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여러분 제가 요즘에 아파서서 유튜브 못했어요. 에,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는 십이월 달에 시간 많아서서 그래서 그때 유튜브 하고 싶은데, 어, 근데 그때 갑자기 다래끼 생겨서서 그래서 저 십이월 달에 예, 다래끼 수술했어요. 예, 유튜브 못했어요. 아, 그냥 다래끼 완전 조, 좋아졌고 또 치아 염증 생겼어요. 지난주에. 특히 지난주에 그 토요일 때, 아, 진짜, 진짜 치아, 치아, 네. 아침에 얼굴 부었는데요. 치아는 그냥 괜찮은데, 그냥 많이 아프지 않은데, 그냥 점점 아파졌어요. 그 저녁때까지 점점 아팠어서, 그래서 저녁때까지 얼굴, 그리고 그 돼지 얼굴 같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엄청 부, 부었고, 그냥, 아, 제가 일요일 날 그 연기 수업을 못했어요. 아, 너무 아쉬웠어요. 지금도 바쁘고 연기 수업을 못 하는데 그냥 음, 앞으로는 제가 그, 그 여러 방학 때 제가 연기 수업을 계속 다시 시작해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은 유튜브 <laughs> 계속 계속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죄송해요. 예, 제가 그, 음, 앞으로 제가 연기 동영상 계속 올릴게요. 예, 제가 특히 한국말 계속 발음이라 발성 계속 연습해야 돼요. 아, 그리고 제가 연기 동영상 어릴 때 제가 막, 제가 아마 중국어 연기랑 한국어 연기 같이 어릴게요. 예, 아마도 제가 중국어 연기도 하고 싶어요. 영어도 하고 싶은데 영어 연기를 배우지 못했어서 그냥, 어, 그냥 잘 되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그리고 제가 앞으로 동영상 계속 올릴게요. 유튜브에서. 예. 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그동안 너무 <laughs> 죄송해요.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앞으로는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빠잉.